안녕하세요, 마마동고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끌어치기를 해서 힘 조절이 나는 안 돼. 이제 지금은 이제 끌어치기는 웬만한 분들은 다 끌어치기를 하실 줄 아는데 힘 조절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힘 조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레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 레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끌어치기는 제가 전에 영상에서 제작을 해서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내가 끌어치기는 할 줄 아는데 힘 조절이 안 된다 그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힘 조절을 하고 싶은데 힘 조절이 안 돼. 왜 안 될까? 이거는 큐의 스피드하고 임팩트가 강하기 때문에 힘 조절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계각을 잡았을 때 공의 끌어치기의 당점을 한계각을 탁 큐 미스 나는 지점까지 잡았을 때 한계각이라고 표현을 하죠. 딱 끌리는 지점. 한계각을 조금 넘었으면 큐 미스가 나겠죠. 자, 그러면 큐 미스가 나는 원인은 한계각을 넘어서거나 초코치를 제대로 안 했을 때 큐 미스가 나겠죠. 자, 여러분들이 제가 잔소리가 아니라 좀 얘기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클라이밍 게임이라고 해서 벽 타고 이렇게 잡고 올라가는 그런 스포츠가 있죠. 이런 것도 우리가 요게 석회가루고 초크가 여기가 지금 담프가 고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석회가루를 너무 많이 묻히셔도 큐 미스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석회가루를 너무 안 묻혀도 큐 미스가 나고요. 그리고 당구공에 유분기가 있어도 큐 미스가 납니다. 유분기가 많아서 슬로우로 안 치고 세게 치면 그 순간에 큐 미스가 딱 미끄러지면서 공에서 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클라이밍 게임을 할 때 석회가루를 엉덩이 쪽에 딱 걸어 놓고 석회가루를 바르면서 이렇게 올라갈 때 손에도 딱 묻히고 이렇게 털잖아요. 털고 나서 적당한 가루로 씻고 올라가야 안 미끄러지고요. 우리가 체조할 때도 마찬가지죠. 체조할 때도. 체조할 때도 묻혀놓고 이거를 많이 손에 묻히고 막 털어내잖아요. 탁탁탁 털고 적당한 양으로 석회가루를 해야 철봉에서 안 미끄러지겠죠. 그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당구도. 그리고 우리가 암벽 탈 때 경사도가 있는 데서 발을 세게 밟으면 미끄러지잖아요. 근데 천천히 밟으면 안 미끄러지잖아요. 그 원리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공을 끌어치기를 할 때 당점 똑같이 쳤는데 왜 큐 미스가 나지, 큐 미스가 나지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공을 스피드 있게 너무 세게 치셔서 그래요. 공을 세게 치지 말고 슬로우로 치시면 큐 미스가 덜 나겠죠. 천천히 큐 스피드가 천천히 들어갔을 때 툭 들어가서 천천히 들어가면 큐 미스가 덜 납니다. 근데 천천히 들어가는데 이게 끌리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예비 스트로크 하나 둘 툭 이렇게 큐만 뒤에서 세 번째에서 딱 잡아만 주시면 뒤로 끌려 들어옵니다. 공은 천천히 치셔도 거리에 따라서요. 자, 그러면 큐 미스가 나는 원인은 한계각을 딱 잡은 상태에서 큐 스피드가 굉장히 빨리 탁 들어가면 여기에서 공에서 미끄러져 버려요. 한계각에서. 근데 내가 슬로우로 들어가면 미끄러지지가 않죠. 공이. 슬로우로 들어가면 공이 미끄러지지가 않는 거예요. 천천히 갈수록. 하나, 둘, 툭 하면 안 미끄러지죠. 근데 여기서 스피드가 가해지면 순간 큐가 한계각을 쳤지만 공에서 미끄러지면서 큐 미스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안하니까 당점을 올리시고 자꾸 세게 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한계각을 칠 때는 큐 뒤에가 낮아져야 돼요. 뒤에가 최대한 낮아져야 큐 미스가 안 납니다. 그리고 힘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공을 끌 때 숏으로 해서 임팩트 탁 잡아놓고 큐를 뒤로 탁 빼시는 분들 계신데, 숏으로 해서 탁 치면 힘 조절이 안 돼요. 보세요. 숏으로 할 때 여러분들이 딱 잡아놓고 뒤에 큐 들고 저걸 힘 조절을 한다고 하시면 이렇게 치셔요. 큐를 쭉 빼고. 그럼 얘가 이쪽으로 내려오면 넘치겠죠. 자, 내가 이 정도의 거리에 힘 조절을 하고 싶으면 큐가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도의 거리에서 한 개 당점을 이용하시고 뒤에 큐를 낮추시고 큐의 스피드는 빨리 들어가지 않아서 예비샷과 동일한, 자, 예비샷 하나. 우리가 이 당점을 잡을 때 앞에서 예비샷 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셔. 그리고 마지막에 쏠 때 여기서 탁 쏴요. 그럼 여기서 앞에서 하나 둘 막 이렇게 빨리 하시는 거는 예비샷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예비샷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당점을 잡고 당점 두께 회전 잡아놓고, 아, 내가 어떤 힘으로 칠 것인가 머릿속에 딱 잡힌 상태에서 자세를 낮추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계각을 딱 잡은 상태에서 브릿지 내리고 뒤에 큐 낮추시고 예비샷을 끝까지 들어가세요. 당점을 끝까지 잡아놓고 하나 둘, 요 상태로 오고 스피드 하나 둘, 세 번째 똑같이 그 큐 스피드로 해서 갖다 딱 집어넣어 보세요. 큐를. 그리고 큐가 조금 깊이 들어가면서 탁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큐 깊이가 하나, 둘, 톡 이게 아니라 하나, 둘, 셋. 앞에까지 하나, 둘, 셋. 이렇게 큐가 앞으로 좀 나가 주셔야 돼. 앞쪽으로. 그래 놓고 슬로우로 쳐야 얘가 앞공이 힘 조절이 됩니다. 자, 보세요. 슬로우로 쳐야 큐 미스도 안 나요. 하나, 예비샷 할 때 당점 똑같이 잡아주고요. 큐의 스피드도 똑같이 해주세요. 세 번째까지. 하나, 둘. 힘이 남죠? 적당하게 오죠? 큐의 스피드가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야 먼 거리도 힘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딱 큐만 가볍게 잡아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치실 때 앞에서 깔짝깔짝깔짝 하다가 탁 치시면 힘 조절한다고 이렇게 치시면 힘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을 믿으셔야 돼. 멀리 있어도 조금 멀리 있어도 상관없어요. 천천히 치시는 거야. 큐의 스피드 이 속도하고 똑같이 세 번째 하나, 둘, 셋 똑같이 리듬 똑같이 타고 들어가서 큐만 딱 잡아주시면 돼요. 대신 뒤에 큐도 낮춰줘야 되고요. 끌어치기 브릿지가 낮출 수 있는 데까지 낮춰주시는 거야. 한계각까지. 그래서 큐가 앞으로 나가면서 길게 나가면서 바닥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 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에서 앞에서 탁 이렇게 끊어버리면 큐미스 점프볼 납니다. 점프볼 나요. 그 리듬을 그대로 타세요. 끌어치기 리듬, 당점 앞에까지 잡아주시고요. 앞에 잡아주시고. 큐의 거리는 한 뼘 안쪽이에요. 숏으로 가면 탁 잘라야 되겠죠. 자, 요 정도는 한 뼘 안쪽인데 거리를 일적구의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조금 뒤로, 한 뼘 뒤로 물러서면 안 돼요. 한 뼘 안쪽에서 큐가 하나, 둘, 셋. 리듬대로 들어가세요. 하나, 둘, 셋. 리듬. 근데 여기서 리듬 타고 하나, 둘, 리듬 탔는데 하나, 둘 탔는데 세 번째 탁 들어가면 안 되겠죠. 큐 리듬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비샷 리듬대로. 그 예비샷을 할 때 앞에서 이렇게 깔짝대지 마시고 내가 쏘는 지점이 여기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빼세요. 하나, 둘, 셋. 이 리듬대로 그대로 세 번째까지 들어가시고 큐만 가볍게 탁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큐미스도 안 나고 내가 큐 미스가 나는 원인은 한계각에서 더 내려왔기 때문에 큐 미스가 나는 거고요. 당점을 내가 큐 미스가 나면 살짝 올려주세요. 살짝 조금만 미세하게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리듬대로 천천히 들어가시면 미끄러짐이 덜하기 때문에 가볍게 힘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슬로우예요. 하나, 둘, 아이고, 이 공 건드렸네. 보세요. 하나, 둘, 그 리듬대로 그냥 들어가시는 거야. 리듬대로. 그 힘 조절이 되죠. 이쁘게 돼요. 리듬대로 들어가, 조금 멀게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좀 멀리 있으면 이것도 리듬대로 되는데, 들어가는데, 여기는 큐가 조금 더 들어가 주시면 돼. 조금만 더. 초크칠 꼭 보면서 해주시고요. 자, 브릿지 낮춰주시고, 한 뼘 안쪽이라 그랬어요. 최대한 거리가 한 뼘이에요. 최대 거리가 한 뼘. 4구는 뒤로 물러설 필요 없어요. 한 뼘 뒤쪽으로 갈수록 당점은 정확하게 못 치시기 때문에. 자, 큐 깊이 하나, 둘, 툭. 요 정도만. 예비샷도 하나, 스피드 똑같죠? 하나, 둘, 셋 하면서 뒤에 손만 딱 잡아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에 임팩트 하는 순간 큐의 끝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 버리면 안 끌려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요 바닥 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길게 들어가면서 바닥 쪽으로 툭 내려가야 돼요. 너무 길게 안 들어가도 돼요. 큐의 스피드만 천천히 해주고 딱 잡아주시면 돼요. 보세요. 자, 얘 당점하고 다 잡혔어요. 예비, 그러면 딱 여기에서, 아, 내가 이렇게 이 두께 지금 잡혔어요. 그럼 여기에서 예비샷 시작합니다. 하나, 둘, 이 스피드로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요 스피드로 들어가면 큐 미스도 안 나고, 여러분. 근데 여기에서 보세요. 큐 스피드를 빨리 들어가면 한계각에서 한계각을 잡아놓고 뒤에 큐가 쓴 상태에서 임팩트를 하는 순간 큐 짧게 들어가면 이렇게 큐 미스 납니다. 앞에서 탁 잘라버리면. 한계각을 잡았는데 어쩔 땐 끌리고 어쩔 때는 안 끌리고 어쩔 땐 큐 미스 나고 그런 상황이 벌어져요. 그래서 여기서 뒤에 큐를 댈 수 있으면 최대한 낮추셔야 돼요. 그래서 밑에서 감아치듯이 그렇게 와야 부드럽게 공을 끌어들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큐를 뒤에 세우고 한계각에서 딱 스피드가 가해지면 공에서 큐가 딱 공에서 미끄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큐 미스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세요. 당점 한계각을 잡았는데 큐를 낮추면 뒤에 큐를 여기에서 이렇게 낮춰주면, 낮춘 상태에서 이렇게 부드럽게 치면 큐 미스 안 나요. 근데 여기에서 뒤에 쓴 상태에서 한계각에서 스피드가 탁 들어가면 여기서 큐 미스가 납니다. 큐 미스 나요, 여러분들. 바로 숏으로 내가 탁 바닥으로 찍히기 때문에 큐 미스가 미끄러지면서 바로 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내 브릿지를 낮추려고 그랬는데 여기에서 공이 이렇게 붙었어요. 자, 여기에서. 자, 그럼 공이 이렇게 섰으면 뒤에 큐가 당점을 내릴 수가 없잖아요. 뒤에 큐가 들리는 거죠. 여기서는 들리니까 당점을 조금 한계각에서 높여주시는 거야. 높여주시고 큐를 사선으로 하나, 둘, 툭 이렇게 쳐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한계각을 잡아놓고 치시려 그러면 큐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점프볼이 나고 힘 조절이 안 돼요. 그리고 당점을 좀 높여주시고 임팩트만 하나, 둘, 툭 쳐주시면 얘는 힘 조절이 되는 거예요. 보세요. 당점이 한계각에서 조금 높은 상태에서 하나, 둘, 툭. 그래야 일적구의 힘 조절이 돼요. 당점이 높아져야. 하나, 둘, 슛으로 끊어줘야죠. 여기서 뒤에 큐를 들었으니까 하나, 둘, 툭. 자, 여기서도 자, 공이 근접해 있을 때는 뒤에 큐를 들어주시는 거야. 자, 밑에를 주면 힘 조절이 쉽지가 않아요. 숏으로 탁 끊어줘야 되니까. 근접돼 있으니까 여기에서는 당점을 좀 올려주시고 숏으로 탁 끊어주시면 돼요. 당점을 한계각을 잡지 말고 중앙 당점에서 큐의 기울기 한 30도만 들어가면 되겠죠. 하나, 둘, 툭. 하나, 둘, 툭. 그래야 일적구의 힘 조절이 됩니다. 여기서 하단 당점을 주고 끌어치기를 하면 보세요. 하나, 둘, 하단 당점 주고 칠게요. 제가. 하나, 둘. 뒤에가 큐가 들리니까 큐 미스 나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어떤 원인이 있냐면 한계각을 주고도 뒤에 큐를 낮춘 상태에서 한계각을 주면 아유, 큐 미스 계속 나는데요. 이렇게 큐 미스가 나요. 계속.
보세요. 하나, 둘. 계속 큐 미스 나요. 공도 미끄러지고 계속 큐 미스 나죠. 그리고 제가 설명하려고 그런 건 힘 조절이 안 된다는 거예요. 힘 조절이. 힘 조절이 안 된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했는데 자꾸 큐 미스 나죠. 그래서 이럴 때는 당점을 높여주시는 거야. 큐 미스도 방지하고요. 숏으로만 뒤에 큐를 세워주면서 가볍게 숏으로만 다 끊어주시면 돼요. 큐를 뒤에 낮출 필요 없어요. 이럴 때는 큐를 뒤에 들어주고 당점을 브릿지도 좀 높여주세요. 높인 상태에서 중앙 당점에서 임팩트만 땅. 그래야 뒤로 끌려오겠죠, 공이. 보세요. 숏으로 하나, 둘, 툭. 숏에 근접해 있을 땐 그렇게 치시면 돼요. 근접한 거에서 조금 떨어졌어요. 자, 근접한 거에서 이렇게 멀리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하단 당점을 너무 사용하지 마시고 여기에서는 당점을 조금 올려주시는 거야. 올려주셔야 일적구의 힘 조절이 돼요. 여기서 당점을 낮춘 상태에서 끌으려 그러면 투터치가 날 수 있어요. 큐가 쭉 밀려버리니까. 그리고 여기서 약하게 친다고 이렇게 톡 쳐버리면 힘 조절도 안 돼요. 이렇게 힘 조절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근접돼 있는 공, 이적구는 좀 멀리 있고 근접돼 있으면 여기에서는 뒤에 큐를 조금만 세우시는 거예요. 근접돼 있는 공은요. 얘가 멀리 있을 때는 이렇게 있을 때는 이렇게 멀리 있을 때는 큐를 낮추시고 뒤에 힘 조절을 하시고, 얘가 근접돼 있을 때는 이렇게 근접돼 있을 때는 큐를 낮추지 말고 살짝 드세요. 드는 대신에 한계각을 찍는 게 아니라 한계각에서 위쪽에서 이렇게 쿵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일적구의 힘 조절이 되겠죠. 그 숏으로 빼는 거예요. 하나, 둘, 툭 치고, 툭 치고 빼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툭. 그래야 일적구가 이렇게 힘 조절이 돼서 이적구 쪽으로 힘 조절이 돼서 내려오는 겁니다. 자, 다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큐 미스가 안 나려면, 여기서 큐 미스가 안 나려면 위쪽 찍으면 안 나겠죠. 자, 공이 내가 뒤에 큐를 낮출 수 있고 브릿지를 내릴 수 있는 거리에 있으면 슬로우로 치시라 그랬어요. 예비샷, 당점, 브릿지 끌어치기 브릿지 제가 설명드렸죠. 끌어치기 브릿지는 중지 위쪽으로, 중지에 중앙으로 큐가 내려오면 돼요. 그러면 당점을 내리려면 중지가 앞으로 향하면 더 내려와요. 그럼 아니면 너무 낮다 그러면 중지를 안쪽으로 이렇게 말아주면 큐가 당점을 잡을 수 있는 거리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 거리에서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슬로우예요. 큐 스피드 하나, 둘, 셋 그대로 똑같이 나가는 거예요. 내가 여기에서 한계각이 임팩트 하는 순간에 내가 당점이 확 내려가 버리면 안 되고, 큐의 힘을 빼고 마지막에 임팩트 하는 순간 하나, 둘, 탁 잡아만 주시면 돼요. 그럼 힘 조절은 자동으로 됩니다. 큐 미스도 안 나죠. 당점 내려놓고 슬로우로 그냥 큐 스피드하고 세 번째 임팩트 할 때하고 똑같은 스피드로 나가세요. 하나, 둘, 아, 큐 미스 나죠. 보세요. 그러면 당점이 너무 한계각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한계각에서 살짝 올리시는 거야. 쳐보고 미스 날 때까지 해보세요. 미스 날 때까지. 한계각이. 그럼 한계각이 왜 그러냐면 이 상황에서는 브릿지가 지금 뒤에가 살짝 큐가 떴기 때문에 한계각에서 큐 미스가 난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는 당점을 살짝 올리시는 거예요. 한계각에서. 뒤에가 떴어요. 거리가 쿠션하고 본인 수구가 근접돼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 슬로우로 하나, 둘, 이 스피드로 그냥 툭 가볍게 놓으시는 거야. 그래서 힘 조절이 되죠. 대신 이 공이 이렇게 멀리 있고 이렇게 있을 때는 여기에서는 큐가 뒤에가 들릴 필요가 없죠. 그럼 한계각을 그대로 잡으세요. 한계각, 한계 당점을 그대로 잡으시고 큐 뒤에 낮추시고 하나, 둘, 좀 깊게요. 두, 그 스피드 똑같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큐 스피드 그대로 탁 들어가시면 돼요. 그럼 편하게 이렇게 힘 조절이 되죠. 근접돼 있을 때는 눌러서 찍어 주시고요. 근데 너무 세우실 필요도 없어요. 너무 세우실 필요 없고, 여기서 살짝 세우시면 당점도 같이 한계각에서 살짝만 올라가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숏으로 탁. 그래야 일적구의 힘 조절이 됩니다. 중앙 한계각에서 중앙 당점에서 이렇게 꽂지 마시고 큐 뒤에 살짝 내리면 당점이 살짝만 올라가 주시면 돼요. 한계각에서 살짝만 올려주시면 돼요. 근데 너무 근처에 있어요. 이렇게 근처에 있어서 위에서 중앙 당점에서 그냥 쿡 찍으셔도 돼요.
자, 여기서는 뒤에 큐를 낮추는 게 아니라 뒤에 큐를 근접, 1, 2적구가 1적구가 근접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당점을 올려주시는 거야. 한계각이 아니라 올리고 큐도 뒤에서 생각보다 조금 더 들어주시는 거예요. 거기에서 하나, 둘, 숏으로 쿡. 1적구 힘 조절을 하기 위해서 하나, 둘, 쿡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내가 생각보다 조금 더 세게 치셔도 얘의 힘 조절은 생각보다 넘치지 않습니다. 그렇게 크게. 보세요. 하나, 둘, 쿡. 자, 종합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다시. 그래서 한계각을 본인들이 아셔야 돼. 한계각을. 너무 욕심내고 한계각으로 내려버리면 큐미스 납니다. 한계각을 살짝 높여주시고 힘이 조금 넘치더라도 뒤에 큐만 낮추시면 돼요. 하나, 둘, 리듬 그대로 타고 리듬 그대로. 지금 한계각에서 제가 조금 높였어요. 큐미스가 나니까. 큐미스가 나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계각에서 살짝 큐미스 날 것 같으면 한계각에서 살짝만 높이고 뒤에 큐만 낮추시면 돼요. 자, 리듬 똑같이 타라 그랬죠? 하나, 둘, 툭. 하나, 둘, 툭. 바닥. 큐만 더 들어가면 돼요. 하나, 리듬 똑같이 타세요. 보세요. 예비샷. 하나, 둘, 그대로 요 힘으로만 들어가세요. 요 힘으로만. 하나, 둘, 툭. 요 힘으로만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근접공은 큐 세워라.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고 마무리 할게요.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끌어치기 하는데 나는 왜 힘 조절이 안 될까? 이 원인은 여기에 있었으니까요. 여러분들 당구장 가서 연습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힘 조절의 원인은 뭐 당구는 딱 정해진 게 없어요. 내가 쳐서 모아질 수 있는 힘을 만드는 거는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제가 오늘 했던 영상, 레슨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제가 1년이 안 됐는데 2만 명, 구독자 2만 명이 넘어섰어요. 다 여러분들 사랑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당구를 연구를 하고 도움 줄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댓글까지 쫙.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딴따단.